자, 들어오세요. 와, 선샤인 클럽. 오, 여기 우리 애들 여기 있네. 아, 얘네는 그냥 들여다보내줬고 나는 왜 안 해줬냐? 저 로봇은 자기가 이, 아, 제가 댄스킹이야? 댄스 배틀, 오케이. 당연하지. 뭉개버려. 우리가 지켜보고 있어. 오케이. 내가 뭉개버리겠어. 어, 이 로봇 자식. 로봇이 춤을 잘 추면은 얼마나 잘 추겠어. 당신에게 승산은 없습니다. 해봅시다. 오케이. 댄스는 어떻게 해야 이길까? 뭐야! 야! 기계수디온! 어, 선샤인 주식회사 들어봤지? 사람들에게 꽁돈을 뿌리고 다니는 대기업 말이야. 그래서 사실은 복잡해. 실은 모든 지역의 필수적인 자원을 긁어모으고 있어. 꽁돈을 뿌리는 것도 로봇들의 작업에서 관심을 돌리려는 거야. 오, 얘는 좀 똑똑하네. 좀, 좀 그건데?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 게임에서 생각하는 애들이 나왔어. 숲의 거대 로봇을 없애고 싶대. 오케이. 우리 말 들려? 로봇을 여기까지 끌고 오면 우리가 처리할게. 도리어 로봇한테 잡히지는 말고. 뭐야, 결국에 내가 미끼 하라는 거야? 뭐야! <gasps> 뭔 소리야? 왔다 왔다. 얘들아, 내가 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빨리 처치해줘. 간다. 얍. 우와, 이렇게 한 방에? 호수가 바로 앞에 있어. 빨리 뛰어들고 싶다. 이게 호수야? 아, 아니구나. 어... 어? 아, 원래 호수였는데 막았나봐. 호수는 어딨어? 물은 다 어디 간 거야? 아무래도 선샤인 주식회사가 저지른 짓 같은데. 놀랄 일도 아니지. 아, 물을 다 빼가는 거구나.
낭아장나주.
그래서 호수가 다 말라버렸구나. 로봇들이 댐을 만들어서 물을 다 빨아들여버린 거야. 좀 마시고 있는데 지금? 예상보다 더 나쁘네. 오, 지렁이다. 안녕. 모자 예쁘다 야. 거기 있었구나. 이거 봤니? 어, 우리도 알고 있었어. 우리 어떻게든 도와줄 수 없을까? 모르겠어. 우선 엄마를 만나봐. 엄마? <laughs> 엄마가 누군데? 우리 엄마. 그렇구나. <laughs> 뭐야 이 대화. 엄마 다들 왔어요. 엄마 짱 큰 거 아니야? <gasps> 헉! 안녕. 안녕하세요. 너희 누구니? 자제분 한, <laughs> 자제분 중 한 명이 우리한테 도와달라고 했는데, 음.
침수 문제요. 네, 물하고 관련된 문제요. 어, 갑자기 극존칭 쓰고 있어요, 애들이. 지난 몇 년 동안은 천장에 저 파이프에서 물이 흘러내려왔거든. 그래서 그 물을 마시고 씻거나 청소하는 데도 썼단다. 이곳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게 좋거든. 하지만 요새는 물이 흘러내려오지 않아. 이제 우린 목도 마르고 사방이 더러워졌어. 호수에서 거대 로봇이 물을 모조리 빨아들인 거 봤어요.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잘 됐네. 하지만 그전에 부탁 하나만 하자. 말씀하세요. 우린 도와드리러 왔으니까요. 우리 애 중에 언니라는 애가 없어졌어. 광장 깊숙한 곳에서 다른 수원을 찾던 것 같은데 아직 돌아오질 않았네. 슬슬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싶은데 언니를 먼저 좀 찾아주겠니? 찾아드리고 말고요. 사실 다 피곤해. 나도 그래. 야, 넌 안, 넌 안 되지. 음, 알겠어. 네가 언니를 좀 찾아줄 수 있겠니? 결국엔 나한테 짬처리 시키네. 우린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지렁이들이랑 어울리면서 말이야. 꼬물거리는 지렁이들이랑. 뭐, 다음은 안 되는 건가? 어, 저 빠졌어. 어, 안녕. 어제 폭포수로 샤워 중. 아, 너가 언니야? 뭐야, 되게 금방 찾았네. 내 이름은 언니야. 지금 모습 이상하긴 한데 난 지렁이야. 만나서 반가워. 난 물을 찾다가 이 아름다운 샘을 찾아냈어. 정말 맛있어 보여서 전부 마셔버렸어. 그런데 그렇게 맛있진 않더라. 이제 엄마한테 돌아가고 싶은데 움직일 수가 없네. 좀 도와주겠니? 언니를 어머니가 들... 어휴. 오, 겁나... 오, 말랑말랑해. 오, 느낌 이상해. 좀 미안해, 좀 찰게. 이렇게 밀고. 오! <laughs> 야! 오, 됐다, 됐다. 얘들아, 내가 왔어. 아, 귀여워. 네 친구들이 할 말이 있다는 것 같더라. 다들 뒤에 있단다. 갑자기 왜 이렇게 지렁이 덕후가 됐어? 이걸 봐. 우와, 뭐야. 어쩌면 지렁이들의 도움을 받아서 거대 로봇에게 접근할 수 있겠어. 됐다. 야호. 뚠뚠뚠뚠뚠뚠뚠. 그러네, 다리가 없어져야 되나 보다. 슝. 오케이. 아이고, 지렁이도 만든 거 좀 불쌍해. 아이고. 오케이. 그래도 피지컬 게임은 그렇게 피지컬이 엄청 많이 필요하진 않은 것 같아. 슝. 어, 또, 또 물 마시러 간다. 가자, 친구들! 따, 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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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가자! 슝, 슝. 뾰로롱.
어, 됐다. 오케이. 이렇게 한 세 번 하면 될 것 같은데? 딱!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뿅! 딱! 어, 이제 된 것 같아. 역시 세 번 때려야지. 오케이. 해치웠나? 이 친구가 선샤인 주식회사 회장입니다. 좋아, 난 오랫동안 널 지켜봐왔다. 이건 좀 과하군. 내 로봇을 모조리 박살내다니. 이제 작작하시지. 얘들아, 잡아가자. 어, 다 잡아가는 게야 진짜? 얘들아! 구해줘! 너희 둘을 따라하는 로봇 같은데? 말하자면 그래. 선샤인 선샤인월드를 완벽하게 만들고 싶었나 본데 이 이상으로 개선할 순 없을 것 같아. 어쨌든 그냥 로봇이라 선샤인 씨가 시키는 건 뭐든지 다 해. 대폭발 선샤인 타운. 어, 왜, 왜, 왜 갑자기. <laughs> 뭔데 이 연출. 어, 화산에 대폭발을 일으켜서 섬을 싹 쓸어버린 다음에 그 섬 위에 지으려는 거지. 음, 이제 나쁜 계획 같다. <laughs> 우리가 멈춰야 해. 오, 드디어 막바지에 치닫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화산 속이라서 이거 더워서 그런가? 이거 아지랑이 일렁이는 거 봐. <gasps> 대박. 어? 막혔어. 에. 또 너구나. 넌 왜 내가 이 섬을 얌전히 박살내도록 내버려두지 않는 거니? 가끔 뭔가를 건설하려면 원래 있던 걸 파괴해야 한단다. 그래야 훨씬 크고 좋은 걸 지을 수 있는 거야. 곧 이 섬은 공터가 될 거다. 내 완벽한 도시를 건설하기 위한 토대가 될 거야. 당연히 당신은 미쳤어. 어떻게 할 건데? 음, 이 화산을 터뜨려서 섬을 용암으로 덮어버릴 거야. 마음에 드는 결과물이 나오면 로봇들이 호수에서 빨아들인 물로 불을 끌 거다. 그런 다음 내가 만든 건물들을 설치하겠지? 그런 다음에 거기 옥수수를 <laughs> 심을 수 있겠지. 난 옥수수를 정말 좋아하거든. 와, 눈이 미친 것 같아. 그럼 된 거야. 완벽한 도시지. 모두가 평화롭게 살 수 있어. 나와 선샤이너들이. 사고도 없을 거고 싸움도 없을 거고 미움도 없어. 왜냐면 내가 모조리 통제하니까. 완벽한 도시에서는 완벽한 시민들 모조리 말이야. 그리고 넌 그 시민이 될 수 없어. 오, 또 똥 한다. 어이구. 저 여기 있어요. 오, 오, 죄송해요. 오, 이거 공중에 떠있네. 다행이다. 얘도 쓰러지는 줄. 안녕하세요. 또로로로로. 오, 저 여기 있어요. 또로롱. 오, 됐다. 또, 또 부수나? 오, 이제 끝. 어!
진짜 언니! 믿고 있었다고!
있었다고.
언니 등장! 오! 언니야? 아야. 오, 언니 굴러온다. 언니! 이봐, 널 구하러 왔어. 어떻게 구할 건데? 부활도 없다! 다 쓸어버려! 제거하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래! 내가 괜히 너희들한테 월급 주는 줄 알아! 잠깐만. 너 월급 받아? 어, 그래. 많진 않지만 입에 기름칠할 정도는 돼. 어, 난 안 받는데. 뭐? 나 월급도 안 받고 일한다고. 이봐요, 왜 난 월급 안 줘요? 이 문제는 나중에 이야기하면 안 될까? 근무 환경도 엄청 열악한데 왜 난 월급 안 주냐고요? 아니, 이런 현실적인 문제로? 그래요, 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와, 참 친구. 아, 좀. 그래, 나도 상관 안 해. 너희들은 더 이상 필요 없다. 나 혼자라도 화산 터뜨릴 수 있으니. 어, 간다. 안 돼, 선샤인 씨가 섬 전체를 파괴하려고 해. 네가 막아야 해. 나한테 올라타. 아, 너가 이거 계단 해주는 거였구나. 언니야. 끝까지 너는 넌 빛이구나. 언니. 작작 따라와. 어, 그렇다면 따라가야지. 야호. 오, 뭐야. 객관지. 또로로로로로. 내가 저거 보이면 그냥 바로 점프해야 되겠다. 어, 근데 되게 착하네. 내가 안 가니까 쟤도 안 가. 오, 좋아. 오, 됐다, 됐다. 얌마! 야, 거기 서라, 선샤인. 또로로로로. 그만! 용암 맛이나 봐라. 오, 뭐야. 넌, 넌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이대로 폭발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우주로 간다고? <laughs> 음, 아무래도 용암의 폭발력을 잘못 계산한 것 같군. 하지만 어쨌든 너흰 너무 늦었어. 곧 용암이 섬에 흘러넘칠 잿더미 속에 신세계가 태어날 테니까. 완벽한 세계가 말이야. 그럼 너네 회사는? 뭐 이거 싸우는 거야?
Bye, have a great time.
음, 이건 예상 못했군. 헤헤. 아무래도 나의 완벽한 도시는 아무도 원하지 않는 것 같아. 그럼 이건 어떨까? 완벽한 행성! 선샤인 행성 말이야. 하하하. 내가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라. 금세 보여주마. 하하하. 근데 이미 화산은 폭발했는데. 어, 뭐야, 화산이 이렇게 쏙 들어간다고?
엄청나네. 흘러내리, 흘러내리지도 않아, 옆으로. 아, 이거 버튼을 껐나 보구나. 생각보다 쉬웠는걸? 아, 다행이야. 너 거기 있었구나. 크고 빨간 버튼 눌러서 화산을 멈췄어.
이관님들 설명 좀.
솔직히 모조리 파괴한다 옆에 모조리 정지한다 버튼 놔둔 건 진짜 잘못된 설계인 것 같아. 네가 안전해서 다행이야. 선샤인 씨는 어딨어? 어, <laughs> 선샤인 씨? 내가 우주로 보내버렸어. 와, 좋아. 그럼 앞으로 한동안 안전하겠지. 지금까지 노력해줘서 고마워. 같이 다녀서 정말 좋았어. 이 화산에서 빠져나가서 모두에게 소식을 전해주자. 와, 와. 너도 갈래? 당연하지. 나 빼놓고 갈라 그랬어?
니네 셔샤인씨 우주 갔어.
<laughs> 미국도 아니고 우주 갔어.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어쨌든 피쿠니쿠 재미가 있었고요. 삼 회차까지 했고 엔딩을 봤습니다. 재미가 있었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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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게임이다. 오! 도자기 다 살아있네. 오! <laughs> 다시 한번 안녕. 너 기억나. 내 도자기를 다 부쉈었지. 하하. 에이, 아니야. 너한테 화 안 났어. 새 도자기를 만들 시간 넘쳐나거든. 하하. 바로 그거야. 나 도자기를 만들지. 이번엔 좀 조심하라고. 아, 아저씨 그렇게 말하면은 그렇게 말하면은 다시 부수고 싶잖아요. 딱! 하나 부쉈어요. 괜찮아. 실수할 수도 있지? 따! 따따! 따따따따! 따따따! 빡! 아저씨 또 다 부숴버렸어요.